네, 이번 시간에는 한복과 창의적인 의생활 영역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한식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엔 한복을 통해서 우리 그 선조들의 지혜와 네, 그리고 아름다운 미적 감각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한복의 특징과 우수성부터 볼 텐데요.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학습지에 그 한복을 입어보거나 지금도 한복을 갖고 있는 친구들 있으면 한번 그 경험을 적어보는 거 반드시 한번 해보시고, 아마 이거 해보면 대부분 뭐 유치원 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입고 지금은 거의 없는 학생이 많더라고요. 선생님도 뭐 결혼할 때 뭐 그때나 한번 선생님도 대여해가지고 입어서 그렇게 했는데 왜 요새 이제 한복을 안 입게 되는지 또 그런 부분들도 뒤에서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복의 특징을 보게 되면 뭐 우리 한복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전통 의상이 있겠지만 일단 우리나라의 기후나 풍토, 생활 양식에 맞게끔 네, 정착되었다. 그래서 뒤에 계속 나오겠지만 우리가 아무래도 좌식 생활을 하다 보니까 타이트한 옷이나 짧은 옷 이런 걸 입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품이 뭐 크고 넉넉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 일단 기억을 하시고, 우리 민족의 정서와 삶을 담고 있다. 그래서 음식할 때도 음양오행에 대해서 쭉 나왔었는데 그런 색깔을 가지고도 그 5가지 색깔을 넣어서 옷을 만들어 입는다든지 색깔에 따라 이제 뭐 지위라든지 이런 것과 또 달라지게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일단 한복의 전체적인 특징을 한번 볼 텐데요. 네, 일단 평면적으로 만들어졌다. 이게 무슨 말이냐? 최근에 입는 우리가 이제 서양식 일상복 혹은 뭐 정장, 수트 이렇게 말하는 부분을 보면 그 사람의 굴곡에 따라서 뭐 엉덩이나 가슴 부분, 어깨 부분 이런 굴곡에 따라 다트를 넣어서 이 옷이 그냥 가만히 세워두어도 뭔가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어요. 어깨에 이렇게 패드 같은 걸 넣어서 어깨에 이미 벌써 사람이 들어있는 것처럼 각이 잡혀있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 한복 같은 경우는 접게 되면 완전 납작하게 돼요. 그래서 입체적이지는 않아요. 근데 문제는 입고 나면 그 사람의 실루엣에 맞춰서 선과 주름이 이제 생겨나는 그런 특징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 한복을 입어보거나 어릴 때 이제 그 한복 받아서 딱 열어보면은 다 이렇게 납작하게 접혀 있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 평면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거, 이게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미적인 면으로 봤을 때 이제 또 뒤에 나오니까 그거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미적인 거 형태미, 색채미, 소재미 한번 보고, 기능적인 면에서 실용성, 활동성, 건강과 환경을 생각했다. 이것도 뒤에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적인 부분을 볼 텐데 아까 처음에 말했던 네, 형태의 미, 그 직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뤘다고 했는데 아까 이거는 평면적인 거하고는 다른 이야기예요. 이 직선과 곡선이라는 것은 우리 교과서 우리 이렇게 한복이 나와 있는데 네, 이 부분 여기는 직선이고 네, 여기는 이제 곡선으로 이루어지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바지도 이런 부분, 둥근 모양, 그 다음에 직선 이런 식으로 섞여 있다는 거, 그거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유연한 선, 흐름이 화려하고 단아한 자태가 있고, 뭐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는 풍성하고 넉넉하다. 좌식 생활, 선생님 계속 얘기하지만 뭐 양반다리를 하든 뭐 한쪽 무릎을 세우고 앉든 항상 편한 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넉넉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색깔을 봤을 때 우리가 색채의 미, 우리 뭐 백의민족이라 해서 흰색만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절대 아니었고, 네, 그 자연 천연 염색을 해서 색깔을 입혔죠. 뭐 서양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화려하게 입고 싶지만 아무래도 그 염료 자체 그리고 염색하는 기술 이런 게 부족하다 보니까 잘 사는 사람만 좀 입게 되는 그런 측면도 네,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면이나 삼베 이런 거 입을 때는 색깔을 더 넣기가 힘들었고, 그 견이라고 하는 실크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더 색깔을 다양하게 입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방색을 사용해서, 오방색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네, 빨간색, 네, 파란색, 노란색, 그리고 검은색, 흰색 이렇게 5가지를 사용해서 애기들 왜 특히 색동저고리라고 해서 굉장히 화려한 그런 그 모습도 보여주기도 하죠. 그리고 소재의 미를 보게 되면 모시, 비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아까 조금 전에 선생님 말했던 이게 삼베죠. 그 요새 이제 더우니까 린넨도 많이 입는데 물론 이제 품종이 달라서 차이가 좀 나기도 하는데 우리나라 이제 삼베는 이제 길게 뽑아서 이 실 안에 공기층이 거의 없어서 뭐라고 해요? 통풍이 되게 잘 되는, 네, 그래서 시원하게 여름철에 입었던 소재이고, 비단은 아까 조금 전에 말했던 이거 같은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동물성 그 소재죠. 그래서 누에고치에서 뽑아낸 네, 그거를 가지고 만든 거. 그래서 요거는 겨울철에 좀 많이 입었던 그 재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자체의 소재의 질감을 잘 살리면서 만들어서 예쁜, 네, 아름다운 느낌을 가지게 한다. 사실 그 우리나라가 아주 예전에는 거의 면이 없었어요. 면. 면이라는 게 이제 나오면서 굉장한 획기적인 의복, 의생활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면이 있기 전에는 다 삼베를 입었죠. 겨울에도. 이제 뭐 부자들이나 이제 비단을 활용해서 겨울철에 입은 거고, 사시사철 삼베로 입다 보니까 겨울철에 매우 매우 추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추우니까 삼베와 삼베 사이에 뭐 동물 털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서 개어 입기도 했대요. 근데 이제 면이 나오면서 우리가 면이라는 게 천도 있지만 솜이 있잖아요. 그 천 사이에 솜을 넣고 누비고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따뜻한 그 의생활을 할 수가 있었죠. 뭐 다 알다시피 그 목화씨를 가지고 온 사람도 굉장히 유명하고, 중국에서 이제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조금 더 그 의생활이 다양해지고 이 일반적인 사람들도 따뜻한 겨울 생활을 할 수 있었다는 거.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능적인 면을 한번 보게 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품이 이제 크다 보니까 그 줄여 입거나 고쳐 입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여유분을 충분히 주었다고 했는데 일단 워낙 그 원단이라는 것이 비쌌기 때문에 한번 잘라버리면 다시 만들어 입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옛날에 한복을 만들 때는 천을 거의 자르지 않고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이제 그 바느질을 해갖고 입다가 사람이 좀 크거나 뭐 키가 크거나 몸이 이제 커지면 그거를 다 뜯어서 다시 네, 그 접어 넣어갖고 개어서 입고 이런 식으로 해서 쉽게 고쳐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했었고, 그리고 자식 생활 때문에 뭐 넉넉한 이런 그 상태의 옷이 보통 이제 나타나게 되고, 전개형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지퍼 단추 있는 것처럼 딱 붙는 게 아니라 뭐 여미는 거죠. 그 저고리 같은 것도 두 쪽 폭에서 묶거나, 바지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그 지퍼, 고무줄 이런 게 없어서 접어서 끈으로 묶죠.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오히려 그 체형을 커버해 주는데 더 오히려 좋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목화, 누에고치, 마줄기, 아까 말했듯이 이게 목화가 면이 되는 거고, 누에고치가 견, 실크가 되는 거고, 마가 이제 삼베, 린넨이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되는 거죠. 거기에 그 자연 염료로 염색을 해서 건강에 좋았고 환경오염도 일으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자, 한복의 변천을 아이고, 한복의 변천을 한번 먼저 볼게요. 자, 한복의 변천을 보게 되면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개화 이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일단 삼국시대에는 오히려 길이가 길고 통이 좁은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이냐면 통이 좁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움직일 때 걸거치는 게 없기 때문에 편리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기다가 고려시대가 이제 되면 굉장히 좀 화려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옷고름이라는 게 생긴다는 게 <clears throat> 고려 <clears throat> 후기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여자의 저고리 길이가 짧아지고 고름이 생긴다. 그전에는 그냥 매듭으로 끼워 넣었다면 그 고려시대가 되면은 고름이 있어서 이제 리본 형태로 묶을 수 있게끔 되고, 이 고려시대에 얼마나 이 욕심이 많았냐면 가채, 족두리 이런 거 이때가 다 들어오는데, 가채가 거의 뭐 가채가 이제 가짜 머리잖아요. 이렇게 크게 하려고 집 한 채 값이 되기도 하고 굉장히 비쌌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교과서에서 한번 보면은 잠깐만요. 아이고. 에이. 여기 있죠. 이렇게 그 삼국시대에는 굉장히 좀 통이 슬림한 편이죠. 슬림하고 고려시대 여기 나오진 않지만 요런 게 이제 가채가 되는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컸죠. 크다가 조선시대에 이제 넘어오면 더 짧아졌대요. 그래서 거의 뭐 가슴이 보일 정도로 짧아지고, 대신 여기 이제 나오는 것처럼 하체를 풍만하게 보이기 위해서 굉장히 치마를 이렇게 막 화려하게 이제 넓게 이렇게 하기 시작했고, 오히려 개화기쯤이 되면 이제 막 농사 짓고 바쁘잖아요. 그래서 점점 저고리 길이가 길어져서 편리하게, 그리고 품이 넉넉해지고 치마 길이도 조금 짧아져서 좀 움직이기 편하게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조선시대 여기 보면 중요한 게 이거예요. 여자 저고리 후기에, 여자 저고리 조선 후기에 엄청 짧아졌고, 네. 그 다음에 치마가 굉장히 풍만해 보이도록 여러 겹을 겹쳐 입었다. 그리고 개화기 이후에는 다시 저고리 길이가 길어지고 품은 넉넉해지고 치마는 좀 짧아졌다. 이렇게 좀 변천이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도 이제 같이 그 한복의 명칭 이런 거 보면서 한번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와서 그 다음에 학습지 부분에 가장 밑에 있는 부분, 한복 입는 방법 먼저 한번 볼게요. 일단 여자 한복 입는 방법, 속바지, 속치마 벗어, 이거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치마 입고 저고리 입고 그 다음에 두루마기를 입었다. 요 순서는 딱 보면 상식적으로 들어올 테니까 치마 입고 저고리를 입어야 돼요. 치마가 안쪽에 먼저 묶고 위에 당연히 저고리를 입어야겠죠. 이렇게 입고, 남자 같은 경우는 속옷 벗선 입고 바지 저고리 입은 다음에 조끼와 마고자 두루마기까지 해야 이제 한 세트가 완성이 되는 거. 다시 바지 저고리 입고 조끼 입고 마고자 입고 이제 겨울철에 두루마기까지 하는 요렇게 된다는 거. 그리고 옷고름 매는 방법 나오는데 뭐 긴 고름 아래쪽에 하고 짧은 고름 위로 하고 쭉 있는데 이건 직접 해보는 게 가장 좋은 거니까 요런 거는 선생님 시험에 내거나 하진 않을 텐데 학교에 이제 한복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매보는 시간 뭐 대표로 나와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한 다음에 크기를 좀 예쁘게 이렇게 잡아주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학습지 보면 옷의 소재에 대해서 좀 알아보라고 선생님이 해놨는데 지금 교복 소재, 지금 여름철이니까 여러분들 그 생활복 입고 있는데 그거 한번 무슨 재료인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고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뭐 여름철이든 겨울철 혹은 뭐 나눠서 해도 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통틀어서 해도 되는데 가장 좋아하는 원단, 그러니까 재료, 소재가 뭐가 있는지도 한번 적어보시고, 그다음 천연 섬유하고 합성 섬유의 종류와 장단점도 한번 알아봐서 적었으면 좋겠어요. 그 천연 섬유에는 우리 아까 나왔던 거 있죠. 면, 그 다음 마, 그 다음에 견, 요렇게 세 가지 알아오시면 되겠고, 합성섬유는 여러분 교복 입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알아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